어린 나이에 멋모르고 열정으로 시작한 저와 달리 요즘은 실력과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이 많고 또한 공부할 기회도 여러 학교나 인터넷을 통해 많아서 한편 부럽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현장에서 들려오는 사역의 어려움을 호소하는 소리는 여전합니다. 교회 반주자는 겉에서 보기에는 앞에 드러나지 않으므로 앞에 나서는 사람들에 비해 쉬운 일로 보이지만 그렇기에 더욱더 어려운 자리입니다. 앞에 서는 사람들을 섬기면서 동시에 본인의 일도 해야 하는 버거운 자리이지만 그 수고에 비해 돌아오는 사람들의 칭찬과 격려는 결코 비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가 건강하고 안정적이지 않으면 쉽지 않은 길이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제시한 내용들이 정답이 아닐 수도 있고 모든 문제의 해결책을 제시하지는 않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세미나와 학교 수업을 통해 반주자들을 많이 만납니다. 음악적 재능을 발휘하는 이름으로 행복해야 하는데 힘든 일을 겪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혼자서 하는 일이 아니고 연합해야 하는 일이라 여러 요구를 만나게 되며 이러한 소통의 과정에서 상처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황이 서로 달라 하나의 해결책을 제시할 수는 없지만 이 책을 통해 나누는 공감이 위로와 격려가 되기를 바랍니다.